홍차! 그딴 대답은 필요 없어! 그건 네 놈의 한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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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를 위해서도 우린 앞으로 나아갈 거야. 인간의 무함은 무한! 그 거대함에 저도 걸겠어요! 써요, 써요. 이 드릴은 우주의 바람구멍을 뚫을 것이다. 아, 뭐야. 아, 여기서 개소리하고 있어. 아, 이 새끼야. 왜 그랬나가, 이씨. 야! 야, 이씨! 아니,
기다려라, 뽕길동. 이건 널 함정에 빠뜨리기 위한 마물들의 함정이여.
그럴 리가 없잖아. 우리들이 여기 온 걸 그 녀석들이 기다리고 있는 건가?
그 녀석들은 유명한 애니메이션의 명대사를 알고 있었지.
그렇구나.
나는 널 위해 생각하는 거니까 말해두는 거다.
뭐 어쨌든 함정이 있었던 없었던 간에 전부 없애버리는 게 용사의 사명. 제임스 본드가 적이랑 싸울 때 맞지 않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건 사실 몇 발 맞은 거다. 괜찮은 척하는 거라고.
그 전부가 그런 거였어? 일단은 아니, 아까 마을에서부터 이 그렌라간 패러디는 뭐야 이거 뭐 있어? <clears throat> 무덤지기야 만났다. 우혼 좌혼.
어째서 저게 움직임이 황당한 건가?
그건 아침 조례 시간이 담임이 오기 뭐야 이거?
담임이
이 왜 개소리야!
에리어에 없다면 학생들은 지각 처리에 조금 더 느긋해질 거야. 참고로 난
지금 9시. 아, 개소리야. 일단은 싸워볼게요. 일단은 근거리 무덤지기 공격을 누르고, 얘는 출법으로 우혼을 때리고, 얘는 적 전체를 이게 좋겠네. 일갈. <laughs> 6km 나이스 게임! 아, 이 게임 정체를 알 수 없는 게임입니다. 이 굉장히 잘 만든 게요. 왜 그러냐면은 다른 게 아니라 얘 뭐라고 해야 되나? 호흡한다는 그게 있어요. 호흡을 한다라는 그게 있는데, 그 호흡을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스킬을 굉장히 강한 스킬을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 게임 잘 만들었다고 말을 한 이유가 그거예요. 그리고 가끔 가다가 우연찮게 때리는 거에 한 방에 그냥 죽어버리는 경우도 있고요, 저기. 이거는 정말 게임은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칭찬하고 싶은 게임이에요, 솔직히.
무덤지기를 이겼죠. 전리품을 입수했습니다. 경험치 진짜 많이 준다 이거. 우리들을 부르는 소리가 동굴 안쪽에서 들려. 동굴 안을 찾아보지. 아, 동굴 안쪽에서 들린다고? 아, 여기에 길이 있었네요. 뭔가 아이템을 줬는데 뭘까요? 아까 두라고 써져 있는데 이거네요. 나제시다 전용! 멘탈이 떨어지는 대신 디펜스가 올라간다. 아, 이건 안되겠어요. 크리티컬 필방 붙어있는 저걸로 해야 되고요. 으짜! 차! 얘는 싸워야 될 것 같아요. 얘가 경험치를 많이 주더라고. 저도 어지간해서는 시간 걸리니까 싸우기가 싫은데 요거는 싸워갈게요. 여기 있네. 사라풀 마을에서 온 건가 자네? 그렇다면 이야기가 빠르겠군. 나는 올테가다. 이거 참 살았어. 길동이가요. 그렇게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 세이라짱 무사했구나. 그리고 나를 찾으러 온 건가? 나는 녀석이 안심하고만 그래. 그 아이가 걱정되어서 여기까지 온 겁니까? 그렇게 자책하지 마십시오. 아휴, 그렇게 말해주니까 왠지 구원받은 기분이 드는군. 고맙네, 용사. 하지만 이제 괜찮아. 혼자서 마을로 갈 수 있어. 카이아와 메시를 잘 부탁하네. 그리고 답례라고 하긴 뭐하지만 이 검을 너에게 주지. 뭐 내 건 아니지만 말이야. 근데 좀 기분 나쁘단 말이야 이거. 아니, 단순히 보면 그냥 낡은 검이잖아. 하지만 이유는 모르겠지만 이건 주변에 있으면 주변에서 이상한 기척이 조금 사라지는 기분이 들어. 멋진 검이네요. 녹으로 칼날이 엄청 낡았어요. 하지만 분명 이 검에서는 신성함이 없진 않아요. 혹시 이것이 우리들이 찾던 성검?
성검은 유적지에 있다고 들었는데 어째서 여기 있는 건가? 다른 물건이 아닐까?
일단 나는 잘 모르겠지만, 하지만 이게 그게 아닐까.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적출연수가 절반, 아이씨! 아이템 설명을 다 해주네요. 어? 어쩌 이거 감사히 쓰도록 하지. 아, 검 깨졌어!
어?
뭐야 이 아저씨야! 무슨 짓거리야! 용서 못해!
아니, 내가 그거를 하고 싶어서 일부러에다가
어쩔 거야 이거!
바보 녀석! 널 위해 일부러 한 거라고. 일부러! 강력한 무기에만 기대고 있으면 안 돼. 무엇보다도 네 자신의 힘을 기르자면 마왕을 단숨에 처치하지 못한다. 그리고 말이야, 조금 건드린 정도로 부서져 버리는 약골검이 성검일 리가 없잖아. 성검은 반드시 다른 곳에 있을 걸세.
일리 있어 보이지만 부순 건 부순 거라고 이 멍청한 아저씨야. 실수로.
아니, 그 실수가 아니라네.
실수지?
아니, 실수가 아닙니다.
실수인 거지?
아니, 실수가 아니라도요.
정말로?
아, 정말입니다.
지구 종말입니다. 시꺼 짱구머리. 진짜야?
아닙니다. 아니라고요.
아이, 저기 말이야. 나 이제 돌아와도 괜찮을까?
아니, 실수가 아닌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아니라고 하기엔 뭐한 그런 겁니다. 자, 그럼 어느 쪽일까요?
네 머리가 실수투성이다. 이로써 우리는 좋은 아이템을 얻을 기회를 놓쳐버렸습니다. 일단은 다른 사람을 구하러 가야죠. 아, 여기 세이브 포인트 있네요. 나야 나, 올레안. 그래서 오늘은 무슨 일이야? 일단 HP, SP 전부 회복하고요. 데이터 저장하죠. 누가 또 오네요? 모두 사라풀 마을에서 온 건가? 그래, 맞아. 나는 메시다. 세이라짱을 찾으러 왔지만, 아니, 찾는 것에 열중하더니 점점 올라오고 있지 뭐야. 아니, 정신 차리고 보니까 중턱까지 올라왔더라고. 그래서 경치 감상을 하고 있는데 저기서 세이라짱이랑 같이 돌아가는 게 보이는 말이지. 나도 당황해서 내려왔던 거야.
그건 단순한 피크닉이지 않는가. 제대로 할 일을 하라고.
아이, 미안하구만. 이 찾아온 이유가 뭔지, 참 궁금하네요. 이제 큰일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이제 이걸로 괜찮잖아. 마을로 돌아가자고. 아니요, 저희들은 쿠테시온산 유적지로 가고 있습니다만. 아, 그래? 뭐 상관없나? 그럼 이거 주지. 혹시 모를 때 데려와선 비상식품이야. 괜찮은가? 아, 괜찮아. 나도 배가 고프지만 가면 카미씨가 밥 만들어주니까. 씨발, 뭐하는 짓이야 이 새끼들아!
아이, 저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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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묵.
다 먹었어요. 아이, 먹는 거 너무 빨라. 아이, 맛있네요. 아, 이렇게 맛있는 걸 먹으면 살쪄서 만일의 경우에 제대로 <laughs> 살 수가 없게 된다. 아이, 씨발 것들아.
너를 위해 우리들이라도 맛있게 먹고 있는 거라고. 전부 너를 위한 일이야.
당신을 위해 하는 일이에요.
너를 위해 하는 일이니까 말이야.
전설의 용사를 화나게 만드는 방법. 사실 날 위해서야. 이기주의잖아 그건.
아이, 빨간 거 꽤나 맛있구만. 다른 것보다 3배는 맛있어.
전 이게 좋아요. 치즈 들어간 거. 아, 저기 나도. 왜요? 나도 한 입만. 네? 나도 조금만 주면 안 돼. 주세요. 뭐라고요? 네, 조금만 주세요. 안 들리는데요. 좀 더 정확하게 말씀해주세요. 나도 좀 줘! 어?
그게 사람한테 부탁하는 태도인가요? 저한테도 조금 나눠줄 수 없으시겠습니까? 이 먹보 새끼가? 용사는 상당히 미움받고 있었다. 아이, 저기 말이야. 산 내려가면 우리 집으로 와. 아이, 잔뜩 있어 아직. 용사는 상당히 미움받는 캐릭터로. 아, 슬프네요. 용사는 미움받는 캐릭터입니다, 여러분. 여기 상자가 있네요. 이 상자는 꼼꼼히 챙겨줍시다. 이 장비 아이템이랑요, 중요한 소모품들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저 시꺼먼 거는 가급적이면 건드리지 마세요. 굉장히 강력한 적들이 있기 때문에 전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세이라짱, 착한 아이니까 이리 나오렴. 아저씨랑 좋은 짓 하자. <laughs> 어? 뭐냐 넌?
세이라짱이다.
아이, 그럴 리가 있냐?
좋은 짓 하자고 아저씨.
에이, 뭐야 이 녀석들.
그런 너야말로 이곳에서 뭐하는 거냐? 피크닉이냐?
사라풀 마을의 가이아다. 세이라 땅이 아니라 세이라짱을 찾으러 온 거야.
홍길동의 마을을 빌리자면 이 녀석은 마을로 돌려보내지 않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홍김동이 아니야. 홍길동이다.
호,
호자밖에 맞질 않잖아.
유곡의 홍시.
맛있지. 근데 지금 할 얘기는 아니잖아. 아, 또 시작됐네요. 대상 연령을 20살 정도 높이면 건전하게 행복할 텐데 취향 참 좋네요. 닥쳐라 이 짱구머리 노처녀가 그냥. 뭐? 16살에 노처녀라고 듣다니. 게다가 짱구머리 노처녀라니 뭔데? 16살이었네요. 나자. 달인의 영역에 도달한 남자가 평상시 뭘 하고 있는지 알고 있나? 팬티를 쓰고 있어. 칭찬해줍시다. 아이 이봐. 왜들 그러는 거야? 아이, 농담이지? 아이, 그런 건 농담이라고. 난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건전한 인간이야. 아이, 진짜야.
그래, 껌 먹을래?
아이, 못 들었냐? 맞아. 아이, 그런 거야. 애초에 난 여자, 아니 여성 자체에 흥미 따윈 없어.
뭐라고?
아이, 저기 그게.
제대로 말해.
저는 남성이 좋다고요! 그냥 맛 뺏는구만 그냥. 이 게임 도저히 알 수가 없게 됐어요. 정말로?
증명해봐라.
어떻게?
내 뒤에 미소년이 있다. 그 다음은 알겠지.
그러고 보니 너 내 취향이네. 네? 조금 괜찮을까? 으아! 그만 게이하게 당하고 말았. 확실히 그쪽 사람인 듯하네요.
그래. 가이아에겐 잘못을 했구만 그래. 뽐뿌길동.
뽐뿌길동이 아니야. 홍길동이다.
명란젓.
그러니까 지금 할 얘기가 아니야. 순식간에 당해버렸죠.
설마 처음이었는가?
시끄럽다고 제길! 이렇게 되면 너도 길동무로 살아오지마!
잠깐. 기기나 하지.
아! 새 카테고리 좋은 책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세 사람을 모두 찾는 데 성공했습니다. 일단은 몬스터를 좀 조심하면서 여기 또 들어가는 길이 있네요. 아, 유적이 있는 곳이래요. 정말 이런 곳에 유적이 있는 걸까요? 그런 기척은.
구트시온 산악 유적지는 자연이 만든 동굴 안에 건설한 유적지라 두었다. 그럼 밖에선 보이지 않겠지.
그렇군요.
유적지라고. 살아있는 생물이 아닌데 부끄럽다 같은 감정을 가질 리가 없잖아.
아, 아니 그게 그건 아니에요. 올코트. 아, 또 말하고 있어. 아이씨, 쓸데없는 말하고 있어. 상자나 열고 갈게요. 미스터 이모럴리티.
그러니 의지를 지킨 지금이야말로 슬슬 가슴을 피고 여행을 다시 떠나려고 생각 중이지.
행방을 모르는 아버님을 찾아 여행을 떠났었죠?
그래, 무사 수행을 하면서 아버지를 찾고 있다. 너희들과 만났을 때가 딱 그랬지. 따라가도 괜찮나? 양쪽에게 있어도 나쁜 얘기는 아니라고 생각한다.
<clears throat> 그거야 대화형이지. 화장실이랑 침대 빼고는 따라오지 말라고. 전설의 용사를 화나게 만드는 방법, 농담 부수기. 아, 저기 그게 화장실하고 침대까지 따라간다니 비상식적인 생각이라고요. 평범한 사람은 절대 그러지 않아요. 아셨죠? 뭐야. 일단은 아이템을 꽤 얻었으니까요. 아이템 한번 점검을 하고 가죠. 일단 장비.
아, 디펜스랑 스피가 떨어지고, SP 소비는 3으로 굳어지는, 그런 아이템이네요. 별로 좋은 게 없는 아이템이네요. 사실 지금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 전반적으로는 전부 다 좋네요. 일단 세이브를 하고 가죠. 좀 끔찍한 얘기를 들었어요. 사람 눈 뒤쪽에 평생 빠지는 그 속눈썹 뒤쪽이 모인다는 얘기네요. 아, 예. 안 그래도 저도 지금 방송 종료를 해야 될 시간이라. 네, 그러면은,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고사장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슬픈 게 전설의 용사를 화나게 만드는 48가지 방법 제2화는 또 녹화를 안 했습니다. 예. 시청해주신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주 금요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